피켓을 들고 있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이분들이 태극기를 들고 피켓을 들고 행진하는 모습을 보면 굉장히 웅장해지고 정말 감사하고 멋진데요. 자, 청년단체 일시청 친구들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희 일시청이라고 태극기 태수인들 오늘 인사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일시청에서 인간병기로 활동하고 있고요. 제가 이제 그 다들 긴 추석 연휴 잘 보내셨나요? 네, 네, 이제 저 이제 추석 연휴도 이제 끝나가는데 저는 이제 가족들이랑 시간을 보내지 못했어요. 근데 그 이유가 저희 가족들은 이제 좌파입니다. 저희 아버지 어머니는 전라도가 고향이시고요. 근데 이제 이번 윤석열 대통령님의 계엄 이후뿐만이 아니라 저는 함께 가족들이랑 시골을 가본 적이 없어요. 최근 몇 년 동안. 근데 이제 아무래도 가다 보면 정치적으로 다툼도 잦고 말싸움도 많이 하다 보니까 저희 부모님이 이제 저한테 같이 가지 말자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랑 어린 시절 같이 추, 이제 추억을 만들었던 시골을 가지 못하게 되면서 이제 전 절대 한 번도 아쉬워하거나 슬퍼한 적이 없습니다. 일단은 이 나라가 있기 전, 이 행복한 나라가 있어야 행복한 가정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그 나라가 있기까지 그, 행, 그 행복을 만들어주시는 대통령님이 계셔야 나라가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한 번도 아쉬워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비가 오는 날에도 여기 구치소에 같이 나와서 함께 아스팔트 걸었고요. 이게 제가 이제 하는 말 통해서 부디 제 마음이 이제 모두를 통해 제 가족들에게도 전달이 되고 더 많은 사람들이 깨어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디 제 가족들 갈라놓는 이 지금 이 정부로부터 다 같이 함께 싸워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 이제 금방 또 다가오겠죠. 설 연휴. 설 연휴에는 모두의 사랑이 필요한 설 명절에는 윤석열 대통령님이 김건희 여사님과 함께 저희와 함께 웃으면서 명절 다음 명절 보낼 수 있도록 꼭 꺼내드리길 꼭 이겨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자, 마지막으로 그리고 저기 조만간 고려장이 예고되어 있는 오랑우탄들은 여기 내버려두고 저희 오늘 다 같이 나온 이 태극기 들고 함께 하고 있는 일시청 친구들과 오늘 마지막까지 함께 끝까지 걷겠습니다. 다 파이팅입니다!
자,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
진짜 멋있다, 진짜.
그죠? 와, 감탄이 절로 나오죠?
진짜 멋있다. 네, 진짜 웅장해집니다.
네. 와우. 지금 옆에서 누군가가 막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시간을 좀 끌어야 될까요? 바로 갈까요? 어?